안녕하세요. 오직 뇌와 신경에 집중하는 두청한의원 김도환 대표원장입니다. 11월은 모든 준비생들에게 가장 긴장되는 시기입니다. 수능이 끝나도 논술, 면접, 실기시험 일정들이 이어지고 예체능 입시생들은 체력과 집중력을 동시에 요구받습니다. 또한 직장인분들도 면접 시즌이 겹치면서 비슷한 증상들을 호소하시는데요. 머리가 띵하다, 생각이 흐릿하다, 집중이 안 된다 같은 표현들을 자주 씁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과도한 긴장과 스트레스로 인한 신체 반응, 즉 두통 혹은 브레인포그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험이나 면접을 앞두면 몸은 자동으로 긴장 상태가 됩니다. 이때 어깨와 목 근육이 굳고 혈류가 줄어들어서 두통이나 뇌 피로로 이어집니다. 특히 밤늦게까지 공부하거나 연습을 반복하는 수험생들, 그리고 불규칙한 수면과 식사로 컨디션이 떨어진 취준생, 긴장감이 높은 직장인 면접자에게서 자주 나타납니다. 절대 아닙니다. 특히 11월에서 12월은 논술, 면접, 실기 등 중요한 시험이 몰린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뇌 피로나 두통을 방치하면 컨디션이 무너질 위험이 큽니다. 한번 흐트러진 집중력은 하루 이틀 만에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지금이 바로 적기입니다. 수능 직후부터 12월 초까지는 논술, 예체능 실기 면접 등이 몰려있는 최고의 긴장기입니다. 이 시기에 머리가 멍하거나 통증이 잦다면 단순한 피로로 넘기면 절대 안 됩니다. 두통과 브레인포그는 시험 당일 컨디션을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머리가 멍하다, 공부가 안 된다고 말할 때 단순한 투정으로 듣기 쉽지만 사실은 뇌가 보내는 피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 시점에 회복을 시켜주면 시험 당일의 집중력과 기억력이 달라집니다. 직장인 면접 준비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긴장으로 잠을 설치거나 머리가 흐릿하다면 면접 퍼포먼스 자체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시험과 면접은 짧은 순간이지만 그날의 컨디션은 그동안의 노력이 결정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11월에 긴장된 시기, 두통이나 브레인포그 증상이 있다면 지금 바로 조기 치료를 시작하세요. 두청한의원에서는 수험생, 예체능 입시생, 면접 준비생을 위한 두통, 브레인포그 집중 치료 프로그램으로 맑은 머리, 안정된 집중력, 편안한 컨디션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